자, 얘기 듣고 싶은날 황보라 특집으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유, 와.
오늘 우리 그, 어, 이미나 씨가 소개할 제품 한번 알려주시죠.
네, 우리 황보라님이 어, 최근에 아이를 출산했잖아요.
네. 네네네.
꼭 드셔야 됩니다.
어?
어, 저희 코엔자임 큐텐
예, 맞아요.
음흠.
항산화에 너무나 좋고요.
맞아.
예, 그리고 또 멀티비타민, 그리고 이제 이 아연이 너무 중요해요.
네. 아연
맞아, 맞아.
예, 칼슘과 아연이 진짜 중요해요.
중요하잖아.
아,
예.
그래서 강균성 씨 알죠?
네네네.
완전 내돈내산이야. 그래서 인스타나 이런 데 보면 이거 너무 사랑한다고.
내돈내산인데 그걸 와- 올려가지고 막, 음,
내돈내산인데. 어, 그리고 저도 이걸 꼭 먹어요.
음,
몸을 이제 주기적으로 해독을 시켜주면 너무
음흠.
음, 음,
좋거든요. 그럴 때 이제 중요한 게 또 필요한 영양소를 잘 공급시켜주면 살도 훨씬 더 잘 빠지고 더 건강해져요.
음,
그러니까 진짜 완벽한 바디 리셋을 시켜주는 거죠.
음.
그러면은 황보라 씨한테 진짜 필요한 제품이네요.
한번, 예, 정말
예, 한번,
요게 피아노 위에 못난이 삼형제 같은 거예요.
드셔보세요.
아, 그런 느낌?
예, 예, 쓰리, 쓰리로 딱
<laughs>
자, 이게 두 알씩이에요.
두 알씩이에요. 나도 줘. 나 안 먹었어.
하루에 어, 두 알씩 두 번을 드셔야 돼요. 칼슘, 칼슘.
요게 뭐야? 요게 칼슘.
네, 칼슘이랑 아연이 들어있어요.
오케이.
저도, 저도 먹어야 되겠네요.
음흠.
그리고 멀티비타민.
음흠.
네, 멀티비타민은 또
몇 개요?
세 알씩.
음.
아, 목구멍 커야 되겠는데, 이거?
네.
<laughs> 이제 한 번에 먹다 큰일 나겠는데, 이거?
야, 야, 세 알씩이나 먹었어야 됐어?
어, 언니 뭐 하나씩만 드신 거 아니죠?
어, 아까워.
네.
와, 이 세 알씩이면 이거 금방 한 통 없어지겠는데?
한 달치예요, 한 통이.
음,
아, 요게 코엔자임이야.
네, 그래서 그렇게 많이 안 없어집니다.
어.
저, 어, 어, 코엔자임 꺼내봐.
이게 칼슘.
내가 앞에 안 보여서 그래. 아, 아, 통이 크구나.
<laughs> 코엔자임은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요. 네.
이거는 몇 개인데요?
코엔자임은 몇 알?
두 알씩.
여기는 왜 다 많, 많아요?
아니, 저 하나를 먹어, 좀 많이 팔아먹으려고 이러는 거 아니에요?
많아요? 하나에 좀 하면 안 돼요? 어, 너무 많이 먹어야 돼.
아니면 알을 크게 만드시던가.
음, 알을 좀, 아, 음, 먹었는데.
아, 이렇게 먹어야 돼요. 이렇게 먹어야 돼요. <laughs>
한꺼번에 다 못 먹겠다.
우리 이렇게 어려운 발걸음 했는데 황보라 씨한테 이거 좀 챙겨주세요.
예, 잘 먹.
그리고 드시고 나서 내돈내산으로 좀, 예, 구입 좀 하시고 주위 홍보도 좀 하시고, 예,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알겠습니다. 예, 예, 인스타도 좀 홍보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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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괜찮죠?
아, 너무 좋네. 근데 조금 많네, 양이.
예.
이거 먹으면 세 개, 두 개, 두 개면은 일곱 개를 먹어야 되네, 하루에.
음. 그래서 이거 먹으면 아침을 안 먹어요.
아.
<laughs> 예. 자, 오늘 황보라 특집은 아, 사연을 좀 소개를
네.
예, 예.
해드릴까요? 왜냐면은 진짜 있잖아. 얘기 듣고 싶은날에 쌓였어, 사연이.
진짜로?
사연이, 어.
남편이 보여주는데 이메일로 장난 아니야. 진짜 많은 분들이
와.
와, 많이 보신, 보내시, 보나 보네?
보내주셔서 많이 봐요. 많이 보시나 보내는데 왜 그러냐면 저희가 선물을 드리거든요.
<laughs> 보낸, 어, 어. 아,
여기서 블레싱미도 드리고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 있잖아, 내가 준 라스텔라 성경책 너 준 거 있지.
어, 네.
그것도 드리고.
그것도 드려요.
이거, 이번에 우리 아버님이,
사연에 채택되시면.
제가 김용건 씨한테도 라스텔라 성경책 드렸거든.
네, 아버님, 예, 보고 계세요, 이제. 어, 원래 정오빠 집에 있었었는데, 달, 나보고 갖다 달라는 거야.
오!
예.
우와! 내가 그 회장님네 사람들인가?
우와. 음, 네, 그 출연하셨다면서요.
출연을 했는데 내가 봉고차가 이렇게 들어왔어.
음,
들어오고 나서 딱 짝 파, 파, 차가 빠지면서 상추밭 앞에서 아나까나 이렇게 들어왔거든.
음, 음.
근데 김용호 선생님 나를 딱 보더니 노래가 딱 끝났어.
어, 뭐래?
그랬더니 나한테 뭐랬는지 알아? 진짜 첫마디로 방송에서 편집됐는데 성경책 너무 고마워요.
응.
아니 어떻게 이렇게 선한 일을 하셔?
어, 어,
나한테 피디님 성경책을 주셨잖아.
응, 응.
조혜련 씨가. 너무 고마워 우리 보라, 어? 우리 며느리를 통해서. 그렇게 진짜
와.
진짜 우리 집안을 변화시킨 분이에요.
어, 어떤 눈치도 안 보시고 그렇게 얘기하시는데 내가 감동했다니까.
와. 너무 감동이다.
나도 감동.
근데 지금 성경책을 읽기 시작하셨대.
응. 진짜 언니가 우리 집안을 진짜 와.
아유, 근데 하정우 씨도 워낙 믿음이 좋잖아요.
예. 근데 이제 옛날 분이시고 연세도 있으신데 쉽지가 않잖아요, 솔직히 성경책 읽으라고
아, 그럼.
그럼요.
하시고 아예.
그동안은 성경책을 그러면 기독교.
예. 그러다 또 아니에요. 예.
오. <gasps> 근데 성경책을.
근데 예.
근데 라스텔라 성경책 글씨가 좀 작은데 괜찮아?
작은 예. 그것까지는 제가 안 물어봐가지고.
아니면 우리 엄마가 보는 성경책 이 십이만, 십이만 원짜리 있어.
예. 어, 큰 거.
그거 하나 선물 하나 할까?
어.
내가 그거 하나 선물할게.
아니 언니 그거 제가 살게요.
아니야, 아니야. 내가, 내가 살게.
또 어떻게? 어.
내가 살게.
음.
다음에 또 다른 데 한번 출연해줘.
음. 아.
<laughs> 지금 뭐랬잖아. 아이, 차라리 성경 사는 게 낫겠는데. <laughs> 아, 진짜 강대상에 올릴 만한 성경책 이만한데 글씨가 이만해.
큰 거? 어.
그러니까 엄마가 그걸 육십팔 도 그랬어.
음.
우리 엄마가 나이가 더 많으세요.
어머니 진
팔십삼 세니까.
아, 그러네.
그런데 진짜 육 년 만에 육십팔 도 그랬더라. 너덜너 책이 너덜너덜해졌어.
정말 정말
근데 김용건 씨가 그렇게 읽잖아.
와.
정말 더 또, 또 뛰어나신 분이니까
난리가 나죠.
와.
더 영향력을 끼치시겠지.
음.
아, 하여튼.
감사합니다. 네.
자, 오늘 그러면 그 사연 온 것 중에서 한번 어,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황보라 씨가 읽어주시고 우리 이미나 대표님이 또 상담을 해주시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오로지 하나님께만 기도하며 하소연하고 있는 내용은 남편의 두 살 아래 남동생 때문입니다.
음.
이 남동생은
아,
어.
시동생이.
시동생, 시동생.
네. 결혼 생활 삼십이 년 동안 부부 문제는 대부분 시동생 때문이었고 아직도 진행 중입니다.
음. 아.
음.
어느 날 시동생과 저희가 지인의 자녀 결혼 뒤풀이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는 차 안에서 늘 부정적인, 이런 거 진짜 싫어.
네.
늘 부정적.
맞아, 맞아. 말투가 그런 거잖아.
예, 안 돼, 하지 마, 이런 사람들. 늘 부정적인 시동생은 그날도 마찬가지로 본인의 삶에 대해 불만과 부정적인 욕설을 하고 있었어요.
아이고.
아.
저는 뭐 늘 그랬듯 찬양을 들으며 운전 중이었어요.
<laughs> 찬양을 틀어놔서 그 와중에 그거 듣기 싫으니까.
예, 그거 하면서 욕설 나오는데, 예, 그 순간 하나님이 어딨어?
그죠?
시끄럽네. 난 주님이 최고야. 여기서 주는 술주를
무슨 주?
술주.
말하는 거예요.
어, 술주.
예.
와, 요, 요, 요게 최고야 이거구나.
예.
어.
하면서 욕설과 불만을 토로하는 거예요.
어떡해.
그래서 형수, 어, 처음에는 일하게 해달라고 나한테 울고 매달리더니 이제 먹고 살만하지?
어.
어? 이러면서 형수한테 어떻게 이런 말을 해?
음.
어, 대박이다.
음.
일해달라고 이제 먹고 왜 왜? 하는 소리가 뒷좌석에서 들리는 거예요.
어.
응.
저는 작은 소리, 작은 소리로 내가?
내가 언제? 나 그런 적 없는데?
작은 소리로.
예,
응.
어,
작은 소리로 라고 했어요.
응.
어.
근데 저희는 시동생의 소개로, 아, 시동생의 소개로 시동생과 <laughs> 아니요, 만난 게 아니라 시동생과 같은 업종에서 일을 하고 있대.
아, 만났구나.
아, 시동생이
지금 우리는 소개로
아, 아, 아,
소개를 해서.
같은 일 업종에서 <laughs> 만났구나.
아, 아, 일을
나도 만났구나라고 생각했어.
남편이랑 만난 줄 알았어.
응.
그게 아니라 일을 일을 하게 됐구나.
같이, 응, 어, 하기.
어.
하지만 늘 부정적이고 형을 옆집 아저씨만도 못하게 생각하는 시동생과 같은 일을 한다는 것이 싫었기 때문에 저는 처음에는 반대를 했었거든요.
어, 어, 어.
근데 그 순간 바로 들리는 뒷좌석의 음성.
뭐라 그러는데?
악년에 연, 연, 연! 하면서 태어나서 처음 들어보는 욕설을 막 연연연연 하면서 퍼붓는 거예요.
연기 잘하시네. 와, 너무.
형수한테?
예, 어, 미친 거 아니야? 제일 어려운 사이가
그렇지.
맞아, 맞아.
형수와 재수, 시동생의 사이인데, 와, 이거는 태어나서 처음 들어보는 욕설을 퍼붓더라고요.
시동생. 와.
이건 개념이 없는데?
와, 충격이다, 충격이다.
옆 화가 안 나시나 봐요. 아, 어떻게 이렇게 아무 말씀도 안 하시지? 나 지금.
지금 밑에서 다리를 떨고 있어.
아, 열이 받 참고 있, 우리는 막 열이 받는데.
<laughs> 우리는 상체인데 얘는 하체야.
어, 어. 아, 그래요?
어.
음.
아니, 그러니까 술을 마셨나 봐.
음. 아, 그렇지.
그러니까 내- 주님이야 하는 거 보니까
그렇지. 응.
어,
지금 약간
약간 알딸딸.
약간 취기가 올라와 있는 상태에서.
어, 결혼식에 갔겠다.
근데 그렇지, 그렇지.
응, 응, 응.
그래서 옆자리 남편은 아무리 화가 나도 말을 가려 하라고 한 소리를 했다가
아,
어.
뒤에서 바로 시동생의 손이 남편의 얼굴로 이렇게 날라왔다는 거야.
뭐?
아니, 형인데?
아, 그러니까 그날 약간,
형을 우습게.
무시하네. 무시하네. 우습게 안 해.
아, 좀 작정을 하신 것 같아.
그러니까 이거야.
네.
하정우 씨를 남동생이 때린 거야. 있을 수 없는 일 아니야?
저 형 아니세요?
죽, 죽죠, 죽죠, 죽죠.
형, 형?
형이준가?
아, 형이죠.
형이, 형이, 형이.
하정우 아니 아니요 아니 저기 남동생이에요.
네, 동생이지.
아, 더, 암동생.
어, 어, 어.
아, 아.
그러니까 똑같은 상황이야.
그러니까 그치, 그치, 그치. 아, 그치.
그러면은 안 봐요.
아, 하정우 씨는
아, 아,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거죠. 이거는 형한테는.
아,
그러니까.
와, 씨.
그리고 여기에다가 뭐라 한 거 아니야.
나한테 그러니까 이 이러면은 더 이게 끝난 거지. 이거는 혈연이고 뭐 이거 없는 거지. 이거는 끝난. 이거는
아,
아,
아니.
그러네.
그래서 근데 근데 남자도 너무 남편도 너무한다.
근데 그다음에 어떻게 됐어? 그래서 어떻게 됐어?
그러니까 아, 그래가지고 일단 그런 찰나에 주차장에 딱 도착을 했고 저희는 그 자리를 벗어났습니다.
아, 저, 이거 드라마인데? 어, 어. 아, 그래 현명했다.
어, 그치, 그치.
온몸이 막 부들부들부들 막 떨렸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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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세상에서 오직 무서운 분은 하나님뿐인 저였는데
응, 응, 응. 근데
그날의 동생의 얼굴이 보지도 못한 사탄의 얼굴을 같다고나 할까?
아, 그랬겠다.
음, 음,
그동안 이제 사탄의 얼굴을 봤다는 그런.
그렇지.
음, 음.
그래서 집에 와서 저보다 믿음 좋은 시집간 딸에게 기도 부탁하려고 내용을 이야기하니까
어,
응, 응,
딸도 뭐 작은 아빠를 어릴 때부터 위로를 했지만 정작 작은 아빠의 믿음에 대해 기도를 안 한 것 같더라고.
응.
울더라고. 와, 너무 착하다.
와.
그 얘기를 듣고
양딸?
언니 그럴 수 있어요? 아무리 믿음 좋은 언니라도. 언니
난 진짜 부들부들 떨릴 것 같은데.
나도 내가 그 사람을 아, 그쵸.
미친 거 아니라면서. 나 안 볼래? 난, 나 다시는 걔 안 볼래. 이러고.
근데
아예 상종하지 말자. 막 이럴 것 같은데 그 딸이 어머
와, 딸이
딸이 더,
내가
정말 너무 대단하다.
음,
내가 그 작은 아버지를 위해서 기도를 안 했구나 이렇게 했다고요?
어, 울, 울더래 막.
와,
딸도 대단하다 진짜.
이미 딸이 이민아 아니에요?
어, 진짜 대단하다. 그래서 어, 어?
대단하다, 진짜.
아차차! 이러면서 뒤통수를 탁 한 대 맞는 그런 기분이에요.
어,
딸 얘기에 아, 내,
아, 야, 아,
음,
나도 그래서 반성했겠지 약간.
음, 음,
그거였구나.
음,
하나님이 바라시는 일이 그거였구나라고 생각을
음,
음.
했대요. 근데 저는 고딩 때 세례를 받고 몇십 년을 마음속으로 하나님만 의지하다가 지난 겨울부터, 아, 여기 또 나오네.
어, 세상에. 어, 어, 뭔데?
조혜련 집사의 영상을 보며 자극을 받았대. 아, 대박이다.
야, 황보라다, 황보라.
와, 본격적으로 남편과 매일 성경을 읽고 녹음하고 신약부터 시작해가지고 현재 에스겔을 진행 중인데, 와,
야,
와,
와,
아무리 마음을 먹어도 시동생에 대한 기도가 입 밖으로 나오질 않더래. 사람인지라.
음, 그쵸, 그쵸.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사람인지라 이거는 어, 안 나오더래요.
진짜.
그래서 삼십 년간 세상 무서운 사람 단 한 사람이 시동생이어서 그런지
어, 어,
음,
목소리만 들어도 심장, 이건 완전 가스라이팅이다. 이거 심장이 벌렁벌렁 하고 가슴이 떨립니다.
아, 어,
이 글을 작성하는 순간에도 마음이 너무너무 조마조마해요.
아,
두 분께 조언을 부탁드리고자 합니다.
야,
아, 이거 나는 이거, 나는 이거는, 저는 이거는 그냥 같이 사는 건 아니죠?
어떠세요? 안 돼요? 같이 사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같이 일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일도 끊어야 된다고 봐, 나는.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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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현실적으로 해줘야 돼.
너무 정리를, 정리를 빨리빨리 하시는 편이에요?
아, 그냥 인연을 끊고, 아, 욕을 하고 싶어요, 진짜.
아, 욕하신 건 아니죠? 아, 하면 안 돼요.
예, 하면 안 되는데.
여기 또 예, 히스데이즈라.
예.
예. 아니 근데 어떤 스타일이에요? 진짜 아니다 싶으면 아예 인연을 끊어버려요?
하, 그렇지도 않아요. 또 그래, 또 마음이 약해가지고 그런데 또 미안하다 그러면 또, 그러니까 이 사람도 이렇게 했다, 이렇게 했다가 또 시동생이 또 미다, 미안하다 하고 뭐 이래서 왔다 갔다 한 거 아닐까?
어, 그럴 수도 있죠.
이랬는데 계속 쌓여갔는데도 계속 자기가 본인만 참는다고?
음, 음,
나는 근데 좀 이 또 미안하다고 하고 절대 안 봐. 저 사람 죽어도 안 봐. 내 눈에 띄기만 해봐. 이래도 전 또 용서를 또, 아, 내가 믿는 사람이 달라야지. 믿는 이거는 있어요, 사실.
어, 음, 음, 음.
근데 이 정도까지는 나는 못 보는데 이거는.
그러니까 머리까지 때려버렸어.
음,
자기 형의 형의 머리를
욕하고.
음,
때렸어.
형의 머리보다 난 재수 씨한테, 재수 씨 맞나?
욕한 거?
아, 형수한테, 형수지.
어, 어.
형수한테 욕한 게 진짜 더 이제 먹고 살만한가 보지 뭐 이랬다며.
음, 음.
어때요, 선생님?
어때요? 쌤?
네.
쌤.
일단 너무 안타까워요.
음,
진짜 이 사연이 너무 가슴이 이제 아픈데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이런 상황을 볼 때 이 사람이 그냥 그러니까 정상적인 관계로 보면 이제 용서하기도 어렵고 이해하기도 어려운데 좀 우리가 어, 이 사람이 그냥 정상인이다라고 바라보면 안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약간 그 분노가 여기까지 차오르신 상태거든요.
그쵸.
이분이
예,
어, 어,
어,
그 시동생분이.
어.
시동생이. 응.
그러니까 이제 말 끝에 악녀라는 뭔가 이러한 표현이라든가 본인의 이제 그 편을 들어주지 않고 이제 아내의 편을 든 거나 마찬가지 그런 모습을 보고 그 형을 그냥 가격했잖아요, 주먹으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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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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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지금은 뭔가 이성적 판단을 할 수 없는 그냥 악의 딱 뭔가 감정적으로 그냥 분노가 꽉 차 있는 상태시기 때문에 정상적인 상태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런 상태에서 어떻게 너가 나한테 이럴 수 있어라고 이해를 하려고 하면 당연히 이해가 안 되겠죠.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삼십이 년 결혼 생활이 이 시동생 때문에 어려웠다라고 하는 건 분명히 제가 이제 늘 말씀드리는 어, 정서적 결핍으로부터 시작이 된 어떻게 보면 이 시동생은 사회의 부적응자이기도 할 것이고 뭔가 굉장히 좀 인격적으로 문제가 많은 상태였을 것 같아요.
음. 상처가 있는 것 같아.
예.
근데 다른 사람들이랑 관계는 만약에 좋다.
뭔지 모르게.
일도 하고 있고.
음, 음.
그럼 그러면 더 소름 아니야?
이 사람들 안, 가정 안에 안에 뭔가 있, 어, 있, 아니 나 정, 정신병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일단?
가정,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있어.
그러니까 이제 아픈 경우가 많죠.
응,
근데 왜냐하면 저도 상담을 하고 보면
응.
네.
이 사람은 정말 병원에 입원을 해서 치료를 받아야 될 정도인데 그냥 사회에 나와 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음.
그러니까 제가 최근 뉴스를
어.
그래 맞아.
봤는데 의사들 중에서
음.
응.
음.
어, 굉장히 이 정신적 질환을 앓고 있는데 수술을 하거나 뭔가 이렇게 진료를 보고 있는 의사 선생님들도 너무 많은 거예요.
너 많아요? 어머 어머 어머.
의사 중에서도.
의사들 중에서도.
어,
그리고 제가 지인 중에서도 실제로 그런 분이 있었어요.
어,
음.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바라봤을 땐 그냥 정상인이겠거니라고 바라보지만 아닌 경우도 사실상 너무 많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이 시동생도 그런 제가 봤을 때 확률이 되게 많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
음,
왜냐하면 뭐 간헐적으로가 아니라 삼십이 년 동안 유일한 부부싸움이 시동생 때문이다라고 했다면 이 문제 되게 심각한 거예요.
음. 그렇죠. 심각하죠.
그래서 아, 시동생을 그냥 정상인으로 바라보면 용서가 안 될 거예요.
음, 음, 음.
근데 아, 우리 시동생이 너무 아프구나.
아프다.
음,
진짜 진짜 아픈데 돌봐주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너무 외롭고 괴롭고 힘든데 그것을 감정적인 표출을 누구한테 하겠어요? 가족한테 하는 거예요.
음.
그러네.
그러니까 너 이제 배불러 이것도 나 좀 인정해줘.
좀 못된 거 같아.
어.
음.
그래도 내가 당신들의 삶에 뭔가 기여했잖아. 근데 왜 안 알아줘?
아, 아, 예.
근데 그렇게 얘기했을 때 먹고 살만하네. 아유 그래도 어, 덕분에 삼촌 때문에
덕분에.
네, 네, 예.
제가 이렇게 한마디였으면 아마 끝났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분은 인정의 한마디가 지금 너무 필요하거든요.
어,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아, 아닌데요부터
아.
어,
너무 화가 나는 거지. 나는 그러니까 이분은 분명히 누구에게도 인정받지 못하고
음. 음.
음.
관심받지 못하고 사랑받지 못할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음.
그러니까 그 상처가 있는 사람들이
네.
음.
이런 돌발 행동이나 어, 남들이 봤을 때는 이해하지 못하는 그런 것들을 하더라고요.
음.
근데 결국은 뭐 내 남동생도 그렇고 우리 뭐 주위에 그런 친구들도 이렇게 보면 어, 되게 여리고 평상시에는 괜찮은데 예를 들어 술을 한잔 하거나 자기가 뭔가에 꽂히거나
음.
어, 맞아요.
이러면 진짜 이상한 행동을 한다니까.
음.
그래갖고 정말 너 지금 뭐 쉬었냐? 할 정도로 정신 차려!
음, 음. 음, 음,
막 이렇게 할 정도로 변하더라고.
음.
근데 또 돌아오잖아? 그럼 또 아무렇지도 않아.
그럼 그걸 이해를 해야 된다고요? 그
아,
어, 그러한 마음으로 바라봐 줘야죠.
<gasps> 너무 스트레스가 너무 사연자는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데.
왜냐하면 너무 많이 받지만 버릴 수는 없는 거예요.
그렇지만 버릴 순 없잖아.
근데
버려야죠. 안 되면은 뭐 굳이 나는 그렇게 생각해. 형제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굳이 왜 저 욕을 하는 사람 욕까지 하고 때리고 폭력에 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인이잖아.
그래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수님도 정말 맞고 욕하고 그 뒤에 사도 바울도 그렇게 두드려 맞고
맞아, 맞아. 그러니까 대단하신 거야 진짜.
음,
정말 배가 파손되고 그런 속에서도 난 복음 전하러 가야 돼 하고 해서 성경을 써내셨잖아요.
맞아요.
근데 우리는 우리는 예수 믿어 믿는다고 하잖아.
아, 이래서 매일 읽어야 돼 성경. 응,
성경 읽어. 근데 응? 야, 안 보면 그만이지 하면 안 보고 안 보고 안 보고 쟤는 종교가 달라서 안 보고 쟤는 성격이 너무 급해서 안 보고 하면 볼 사람 아무도 없는 거야.
응, 응.
그래서 성경에 보면 자기 형제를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사랑하는 거는 그거는 어?
사랑, 어, 진짜 아무나 하는
아무나 한다.
음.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을 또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을 용서하는 게 나의 뜻이다.
아, 와,
근데 나는 이미나 대표님의 그 이야기를
예.
아, 감동적이다.
들으면서 하나 딱 이렇게 캐치를 한 게 뭐냐면, 그래, 언어의 해석이 필요하구나.
아, 아, 어,
어? 야, 왜 지금 배가 불러졌어?
응.
진짜 고마워. 내가 그 은혜 아니죠.
음, 음.
언젠간 꼭 갚을 거야 라는 답정너를 원하는 건 아닐까.
아,
맞아요. 왜냐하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분은 외로워. 인정이 필요해. 그리고 어, 나라고 하는 사람이 누군가에게 좀 기여하고 싶어.
그래.
도움이 되고 싶은데 아마 그런 인정에 대한 욕구가 채워지지 않았기 때문에 어, 이제 그런 마음으로 이야기를 했고, 그런데 이제 그것이 또 캐치가 안 되지 않았을까.
음.
근데 어, 저는 이 따님의 기도가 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
음. 따님, 딸이 대박이지. 딸이 너무,
이분의 따님이.
나는 왜 이래, 진짜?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 저도 그런 것 같아요.
와.
그러니까 이제 우리 안에 가족을 주실 때 온전한 가족만 주시지 않거든요.
음.
음, 음.
왜, 왜 이런 사람이 내 가족이 됐을까?
예.
음, 음.
이런 사람들이 분명히 존재하는데 그 사람을 먼저 품지 않으면 우리는 나가서 다른 사람을 사랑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맞아요. 있어요.
이 사람만 아니면 진짜 내 인생이 더 잘 될 것
어, 나 오늘
맞아.
같은데
맞아,
진짜 많이 배운 것 같아.
왜 얘가 내 십자가일까?
있었어.
이제
음.
맞아.
이럴 수 있거든요.
음.
근데 그 사람이 선물일 수 있어요.
어머, 어떡해. 긍정적인, 어, 진짜.
정말로.
마음을 너무 해석을 잘 하시네.
저기 그런 아유, 기,
네.
아니야, 아니야.
상담사 정, 상담사인데요.
선물, 와.
저기 그런 십자가 같은 사람이 있어요?
예. 있어요. 저희 신랑하고 맨날 싸워가지고. 아, 십 년 안에 이렇게 이럴 줄 집착하는 사람인 줄 왜 몰랐을까? 근데 또 반대로 생각하면 물어보면 주위에 육아에 아예 노관심보다는 그게
음,
그래.
낫다 그러더라고.
음.
관심 없는 사람도 있잖아.
아예.
그 바깥이 재밌어가지고.
어. 예. 낫다 그러더라고.
애를
맞아, 맞아.
애를 안.
낳는데 맨날 늦게 들어와봐.
어.
관심도 없어. 네가 뭐 수면 뭐 육아를 하던 말던 난 뭔 상관.
그러니까. 어, 말도 안, 어.
나 피곤해. 그리고 술 쩔어가지고 와봐.
그러니까.
맞아, 맞아, 맞아.
어떨 거야?
미치죠, 또 그러면은. 그러니까 그 생각하니까 또, 아.
그지? 근데 저는 이제 하정우 씨가 믿음이 좋다는 이야기를
어, 음,
네.
들었어요. 되게 짤방을 봤는데 뭐라고 하냐면 이경규 씨랑 나왔던 것 같아요.
어,
음.
아니 이경규 씨 아 막 이랬더니 하정우 씨가 그런 거예요. 전 이 말이 제 인생을 되게 해결해 줬어요. 뭔데요?
오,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고민해? 왜
와,
음.
두려워해? 그게 있어.
야,
음.
그래서 와 그래.
멋지시다.
야 진짜 중심 바로 섰구나.
예. 진짜.
그래서 너무 든든하고 늘 보면 응원하고 기도하게 돼요.
필사예요, 필사. 음.
음.
어,
아, 다 지금 되게 많이 썼던데. 신약 들어갔던데.
그림도 잘 그리시니까 표현력이 좋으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십자가 그림도 많이 그리고.
아, 예.
어,
아. 어찌됐든 우리가 완전한 답을 드릴 수는 없지만 또
예. 그래.
네.
이렇게 황보라 씨가 마치 드라마를 우리가 한편 보듯이
아.
어, 진짜 너무 리얼하게 사연을.
어, 읽어주시고 연기도 해주시고 속상해하시고 또 우리 이미나 대표가 또 이렇게 또 상담도 해주시니까 저희 속이 또 한편에는 후련한 것 같습니다.
네네.
아.
품어라. 결국은 품고 선물이라 생각해라.
어, 결론은 그냥 이분에 대한 관점을 딱 바꿔서
응. 응.
응?
문제야, 우리 집안의 문제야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선물.
응.
그렇지.
그리고 내가 이 사람을 정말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고 이게 진짜 되어지면 그것은 정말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을 우리가 하는 거야.
아.
그러니까 목표를 아 그냥 우리 집안의 문제야가 아니라 우리 집안에 하나님 주신 축복. 이 사람을 사랑하는 게 우선순위예요.
그러면 그 사람도 바뀌어요? 그렇게 되면?
당연히 바뀌죠.
바뀌지.
왜냐하면 하나님 살아계시니까.
음.
황보라가 바뀌었잖아요.
음, 나는 이 정도까지는 아니야.
<laughs> 이 정도까지 아닌 걸로 결론을 내리면서 오늘 얘기 듣고 싶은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나는, 음, 이 정도까지. 네. 네.
자, 인사하면서 마무리할까요?
아, 끝났어요? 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다음 주도 기대해주세요.